나는 두 번의 죽을 뻔한 적이 있었다. 한 번은 저수지에서였다. 겨울이 가고 봄이 왔다. 하지만 저수지 위에는 아직 녹지 않은 얼음이 둥둥 떠 있었다. 우리는 얼음 위를 뛰어다니며 마치 출렁다리를 건너는 듯한 아찔한 재미에 빠져 있었다. 위험이 다가오고 있다는 걸 그 누구도 알지 못했다. 그러나 순간 쩍 얼음이 갈라지는 소리가 들렸고 나는 그대로 물속으로 빠졌다. 차가운 물이 온몸을 감쌌고 숨이 턱 막혔다. 살고 싶었다. 하지만 얼음을 잡을 때마다 조각들은 부서져 나갔다. 몸은 점점 가라앉았고 절망이 몰려왔다. 그때 누군가 소리쳤다.
이거 잡아.
본능적으로 막대기를 잡았고 동네 형의 힘에 의해 차가운 물 밖으로 끌려 나왔다. 얼음 위에 엎어진 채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. 단 하나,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만이 실감날 뿐이었다. 나는 생각했다. 죽음은 그렇게 가까이 있었다. 하지만 아무도 그것을 깨닫지 못했다. 또 한 번의 죽음은 여름에 왔다. 내가 첫 번째로 죽을 뻔한 저수지였다. 저수지는 맑고 고요했다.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그대로였다. 아이들은 여전히 그곳에서 놀았다. 아직 수영을 못할 때였다. 그냥 강가 얕은 곳에서 물놀이 중이었다. 그러다 발 아래 자갈더미가 무너지면서 또다시 물속으로 빨려 들어갔다. 몸이 가라앉으며 나는 다시 죽음을 마주했다. 가족들과 친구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갔다. 그러다가 발이 바닥에 닿았고 손이 피가 나도록 기어서 올라갔다. 나는 친구들에게 말했다.
나 방금 죽을 뻔했어.
하지만 그들은 웃으며 다시 물놀이를 시작했다. 나는 물가에 멍하니 앉아 있었다. 내가 느낀 공포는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다. 나는 문득 깨달았다. 죽음은 한순간에 다가올 수도 있다는 것을. 병들어 움직이지 못한 채 자식들에게 병수발을 맡기고 아내마저 지친 얼굴로 간병하는 모습을 보는 것. 그렇게 삶의 마지막을 힘겹게 견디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결말이 아니다. 나는 생각한다. 어떻게 죽고 싶은가? 어느 날 나는 조용히 가족들을 불러 모은다. 아내와 아이들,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, 그들에게 천천히 작별을 고한다. 나는 충분히 살았어. 너희 덕분에 행복했어. 아내의 눈가가 촉촉해지고 아이들은 아무 말 없이 내 손을 꼭 잡는다. 그리고 그 다음 날 나는 편안한 잠에 든다. 아픔도 없고 미련도 없다. 그저 따뜻한 햇살이 스며드는 창가에 앉아 마지막 숨을 들이마시며 조용히 눈을 감는다. 이게 내가 원하는 죽음의 그림이다. 그러나 그게 마음대로 될까?